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차량이 렉스턴 W인데요. 지금 테일램프 안 들어와요. 여기 면발광은 이렇게 원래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반대편은 안 켜져 있죠. 안에 이 기판이 얘도 나가서 그래요. 뭐 차가 좀 판매량이 적어서 그렇지, 예, 고장률은 꽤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. 자, 이렇게 한쪽은 나오고 한쪽은 안 나오고 있어요. 탈거해서 이 안쪽에 있는 부품을 교체를 해야 되고요. 수리 시간은 한 40분 정도 소요됩니다. 자, 수리가 잘 끝났습니다. 깔끔하게 잘 작동되고요. 선명하게 잘 들어오고 있어요. 이게 면발광 고장이 은근히 좀 나와요. 네, 그래서 여기 기판 쪽 수리를 하면 되고요. 얘도 LED가 나가는 게 아니라 안쪽에 있는 기판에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기판만 수리하면 되고, 역시 마찬가지로 차량 교환 전까지 수리 부분에 대해서는 무제한 무상 AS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렉스턴w LED 면발광 고장이 좀 많은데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